너 머리카락.
음. 우와.
진짜
와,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좀, 좀 작은 걸로 먹어.
야, 제주도에 또 서귀포에서 유명한 우리 또 올레 삼다정 갈치 전문점인데요. 어, 사장님이 완전 명인이십니다.
야, 야, 먹어봐.
와, 그래서 저희들 한번 맛있게 한번 또 가족들하고 먹어보겠습니다. 와, 와, 이거 보세요.
야, 머리카락이다. 너 머리카락이야.
음, 우와, 와,
고소하면서 담백한 맛이 거의
맛있어. 먹어봐. 맛있어. 뿌려서 먹어.
와, 음.
달라고? 있어. 어. 많이. 네.
음.
밥 먹어도 돼.
큰 거 갈치 하나 가져왔습니다.
응? 근데 여기 거 맛있어. 어, <laughs> 날아갔어.
음. 어. 아, 뭐. 지금 가족들과 이렇게 또 제주도 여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번에는 또 이제 카약을 또 이렇게 타러 왔습니다. 어우, 시원한 바닷가에서, 어, 지금 뭐 서울은 비가 많이 온다고 그러네요. 근데 제주도는 날씨가 좋고 많이 덥지만 또 바닷가에서 또 선선하게 바람도 불고 있습니다. 자, 카약 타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와, 와. 뒤에 카약 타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죠? 와, 진짜 보죠. 진짜 멋있네요. 와, 시원하고. 와, 주변 경관 한번 보십시오. 와, 멋있습니다. 우, 우, 우. 자, 자, 태릉이 노도 잘 졌지요? 와.
진짜.
자, 으쌰, 으쌰. 아, 아, 힘듭니다. 야, 이거 경치가 완전히 뭐, 와, 용표님들 나중에 한번 꼭 한번 와보세요. 여기 세속가, 어, 경치가 뭐 장난이 아니에요. 와, 이런 데가 있었어요, 제주도에. 야, 자, 어. 음. 서귀포, 어, 매일 올레, 어, 야시장, 어, 저희들 방문해서요. 어, 거기서 이렇게 막 갈치회, 고등어회, 그 다음에 광어회 여러 가지 음식 사와서 저희들 또 가족들이 호텔에서 이렇게 음식을 먹고 있습니다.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음,
풍열
갈치하고 고등어회인데 갈치가, 오, 한번 두 개 한번 찍어볼게요. 두 개. 음,
왜 그래?
음, 갈치 맛있어요. 한번 먹어봐봐.
그거 맛있는 거야.
음, 음, 고등어회. 제주하면 또 고등어 갈치 빼놓을 수 없죠.
음, 뭔데?
음, 딱새우, 어, 딱새우, 딱새우 초장에 찍어서. 음, 음, 맛있네요. 광어회를 막장에 찍어갖고 먹어볼게요. 막장. 흑돼지 김치말이 아까 불쇼 했던 불쇼. 음, 흑돼지 떡갈비 이거. 음. 고등어, 그 다음에 갈치, 그 다음에 광어까지, 광어까지 삼박자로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 자, 초장을 듬뿍 묻히고, 음, 딱새우, 김치말이. 아, 야. 음, 고등어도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네요. 별로 비리지 않아요, 하나도. 갈치.
콜라 사올까?
음. 아, 오늘 야시장 서귀포 매일 원래 야시장 갔다 와서 회하고 또 여러 가지 야시장에서 파는 음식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용용 죽겠지.